예, 통일생수티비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음. 에, 지난 앞에서 강의에서 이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부터 이게 그 성령의 사역의 신학적 이해에 대한 어, 그런 어, 강의를 어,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이게 성령의 사역의 신학적 이해를 크게 어, 두 가지 내용으로 어, 강의를 구성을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째는 어, 일단은 어, 교회사 속에서 영성의 양태들이 어떤 것들이 있었는가 하는 것들을 먼저 좀 살펴보고, 어, 두 번째로 어, 그 영성, 즉 그 그런 성령의 어, 모습들을 우리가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하는 어, 점들을 우리가 계시의 이해라는 어떤 그런 <clears throat> 어, 그 주제로 또 이렇게 한번 살펴보는 형식을 통해서 아, 이게 성령의 사역의 신학적 이해의 어떤 그런 바른 이해를 어, 얻어보려고 하는 어떤 그런 강의를 지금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첫 주제인 아, 교회사에서 영성이 어떤 부분들이 있었는가 하는 것들을 어, 좀 이렇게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 음, 요 그림을 어, 전에도 한번 잠깐 보여드렸는데, 어, 초대교회의 영성, 그 다음에 중세교회의 영성, 또 종교개혁의 영성, 복음주의 영성, 음, 어, 제가 나름대로 오순절, 오순절 영성도 이렇게 따로 구분해서 이렇게 했는데, 어, 기독교회가 어, 발생한 이후에 오늘날까지 교회사 가운데는 어, 그래서 이, 이게 초대교회, 중세교회, 종교개혁 시대, 복음주의, 오순절 영성, 요 영성의 형태들이 전부입니다. 예. 우리가 요것을 이렇게 딱 이렇게 그 아, 끝까지 쭉 다 이렇게 그 듣고 나고 보면, 아, 우리가 인간들이, 아, 하나님의 자녀들이, 아, 하나님을 향해서 어, 정말 경건을 추구했던 모양들이 과연 어떤 부분들이 있었는가 하는 부분들을 그냥 딱 일목요연하게 그냥 이게 정리가 들어올 겁니다. 어, 이외에는 어떤 다른 어, 교회사 가운데 또 우리 교회 가운데 어떤 다른 어떤 이상한 어떤 그런 영성이나 이런 것들은 없을 거고요. 없는 거고요. 이 부분들을 잘 이해를 하면, 아, 정말 아, 그리스도인으로서 아, 정말 영성을 어떻게 경건하게 또 그리고 바르게 중심 잡힌 어떤 그런 영성들을 추구할 수 있을 것인지 어, 잘 아, 정리될 거고, 또 어떤 뭐 다른 데 어떤 다른 어떤 뭐 어, 정말 또 어떤 무슨 특별한 게 이, 이, 있지 않을까 하는 어떤 그런 웃음이나 어떤 그런 것들을 다 잠재우고 어, 게 될 거고, 어, 또 바른 어, 중심의 어떤 그런 영성들의 모습들을 어, 가지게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첫째로 아, 이 교회사의 영성 중에서 초대교회의 영성을 좀 이렇게 어, 살펴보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아, 이것이 이렇게 그 초대교회의 영성을 제가 이렇게 어, 정리한 부분인데요. 음. <clears throat> 아, 오늘은 어, 제가 그 요 초대교회의 영성에 대해서 이렇게 살펴볼 건데, 어, 요 그 초대교회의 영성의 어, 강의 그 목차들을 이렇게 먼저 좀 이렇게 설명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음. 일단 서론에서 오늘 강의는 어, 어떤 내용으로 진행할 것인가 하는 것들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고, 또 카리스마 현상, 어떤 아, 초대교회 당시 어떤 그런 성령의 역사들 이런 부분들을 잠깐 보고, 또 교회에 제기된 질서의 문제, 요 카리스마의 현상을 통해서 질서의 문제가 제기되는데, 요 교회에 제기된 질서의 문제들, 어, 그리고 어, 이 질서가 어, 교회의 제도로 세워지는 어떤 그런 어, 부분까지 이렇게 설명을 함으로 인해서 오늘 초대교회의 영성에 대해서 이렇게 좀 살펴보겠습니다. 음. 아, 첫째로는 아, 저희가 이 뭐 초대교회의 영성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뭐 초대교회가 그리고 우리가 또 특별히 어떤 영성이 있었는가 이런 것들을 이렇게 뭐 구체적으로 어, 살펴보는 것, 어떤 그런 것들을 기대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뭐 그런 것보다는 어떤 초대교회에 나타났던 형, 성령의 어떤 어, 양태들을 간단하게 살펴볼 건데, 물론 이런 부분들은 나중에 우리가 계시에 들어가서 어, 다양한 어떤 그런 부분들을 더 구체적으로 조명하게 될 겁니다. 근데 어, 초대교회에 어, 이런 성령의 은사들이나 이런 것들이 나타났다가 나중에 어, 그런 부분들이 이렇게 그 저지당하는 어떤 사라지게 되는 어떤 그런 어, 어, 현상들이 나타나게 되는데, 그런 맥락을 어, 이해하는 정도로 오늘 이렇게 초대교회의 영성에 대해서 어, 좀 이렇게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음. 어, 첫째로는 이 초대교회에서 나온 이렇게 그 어, 초대교회 때 어, 우리가 보면 어, 일단은 어, 처음 삼 세기 동안, 예, 처음 여기 어, 일 세기, 이 세기, 삼 세기 이렇게 이야기를 나올 수 있는데, 이 처음 삼 세기 동안은 우리 어, 기독교가 어, 콘스탄, 콘스탄틴 대제가 이렇게 로마의 황제로 등극하기 이전까지는 어, 로마의 통치 아래서 핍박받고 있는 어떤 그런 시대였다는 것을 이렇게 염두에 두고 어, 이 강의를 좀 들으시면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자, 그러면 <clears throat> 두 번째로 이렇게 초대교회 때 나타났던 이 카리스마 현상에 대해서 좀 보려고 합니다. 예, 초대교회 때 나타났던 이 카리스마 현상들. 예. 어, 우리가 이게 일 세기에서 이 세기 초까지 보면, 예, <clears throat> 이 세기 초까지라면 이게 한 어, 백 년, 이렇게 예수님 탄생 에이디 일 년에서부터 한 이렇게 백 년 전, 그 다음에 이렇게 한, 어, 백, 한 이십, 삼십 년대, 이게 일 세기부터 이 세기 초라고 보이는데, 이때는, 어, 교회들의 카리스마적인 어떤, 카리스마라고 했을 때는 이게 은사들, 성령의 은사들, 어떤 능력들, 이런 것들을 표현하는 말인데, <clears throat> 이런 카리스마적인 어떤 영성들이, 어, 상당히 이게 장려되고 또 그런 것들이 이렇게, 어, 실천이 되는 어떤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어, 우리가 성경에서도 잘 볼 수 있지만 이런 카리스마 영성의 은사들이 이런 것들이 많이 나타나잖아요. 어, 뭔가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발을 씻겨주는 어떤 그런, 어, 섬김의 은사들, 그리고 또 사도행전 이 장 같은 데 보면, 어, 성령이 임하니까, 어, 자기 것을 자기 것이라 하지 않고 다 이렇게 내, 이렇게 노는 음식을 함께 나눠 먹는 어떤 그런 공동체가 이루어지는 모습들, 그 다음에 또 이렇게 <clears throat> 병 고치는 은사들, 어, 그 다음에, 어, 또 하나님의 특별 계시가 전달되는 예언이 선포되는 어떤 그런 많은 은사들이 이렇게 나타나잖아요. 어, 이것은 우리가 볼 때 이렇게 오순절 성령의 역사 이후에, 예, 오순절 성령, 예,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이 성령의 능력을 주실 때만, 아, 제자들이, 어, 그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이렇게 공동체가 이렇게 성장하는 어떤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많이 볼 수가 있잖아요. 예, 사도행전, 예, 사장 같은 경우에 보면, 어, 베드로가 이렇게 말씀을 전할 때, 어, 오천 명이 남, 남자들만 오천 명이 이렇게, 어, 주님 앞에 돌아오는 어떤 그런 역사도 일어나고요. 어, 그리고 사도행전, 예, 육 장에서 한 칠 장 뭐 이런 정도에 이렇게 보면 스데반이 설교할 때, 아, 그 스데반의 설교를 통하여, 어, 정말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또 어, 때로는 그 스데반의 그 성령의 힘입어서 복음을 전하는 그것들을 이렇게 듣기가 정말 이렇게 힘들어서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이는 어떤 그런 핍박의 형상도 나타나고, 예. 어, 그리고 사도행전 이렇게 팔 장에 보면, 예, 팔 장에 보면, 어, 빌립이 많은 표적을 다 행하잖아요. 이게 많은 표적을 행함으로 인해서 많은 무리들이, 무리들이 따르고, 어, 그 행하는 표적이 너무나도 신기해가지고 그 시몬은 그 표적을, 그 능력을 돈을 주고 이게 사려고 하는 어떤 그런 막, 어, 어, 현상도 일어나고, 또 사도행전 구 장 같은 경우에도 또 보면 우리가 바울이 그 다메섹 도상에서, 어, 주님의 그, 영에 이끌려서 그 회개하고 돌아서는, 예, 또 그런 역사도 일어나고, 또 십 장, 예, 사도행전 십 장 일에 보면, 어, 최초의 이방인 고넬료가 그 베드로의, 어, 전도로 인해서 회심하고 돌아오는, 어쨌든 이 사도행전의 이게 초시기였던 그런 장들을 보면 성령의 강림 이후에, 어, 하나님이, 어, 역사하시는 어떤 그런 역사로 말미암아, 카리스마적인 은사들이 어떤 그런 역사들 말미암아 이런 주님의 공동체들이 이게 세워져 나가는 어떤 그러한, 어, 역사들을 우리가, 어, 볼 수가 있어요. 성경에서 보면. 아, 그런데 여기서 좀, 어, 문제가 되는 것은, 어, 사도행전의 어떤 그런 기록들이, 어, 통해서 이렇게 성령의 은사들을, 그때 이때는 분명하게 이 성령의 은사들이 능력이 나타남으로 인해서, 어, 이것은 분명하게 성령의 능력들이 나타나는 교회들이 세워지는 어떤 역사를, 어, 낳았던 거죠. 이 카리스마 강한, 강한 어떤 카리스마 현상, 어떤 그런, 어, 능력으로 인해서 교회들이 이때 세워졌어요. 강력하게 많은 부흥을 했고, 앞에서 이렇게 말했던 사도행전 사 장, 육 장, 칠 장, 팔 장, 구 장, 십 장 쫙 이렇게 내려보면 교회들이 이런, 어, 정말 분명히 이때는 성령의 어떤 강력한 역사가 있을 때마다 이런 카리스마 현상들을 통해서 교회들이 세워지는, 예, 그런 역사들을 보게 되는데, 그런데, 아, 아, 우리가, 아, 요게, 아, 사도행전이 기록되었을 시기는 이게 그 에이디 삼십 년에서 육십 년 사이, 요때 이게 그 강력하게 카리스마 현상들이 나타나면서, 어, 하나님의 교회들이 이렇게 세워지는데, 그런데 고린도전서를 우리가 고린도전서 후서 이렇게들을 보면, 아, 이때 당시 이렇게 그 성령의 은사들에서 강력하게 이렇게 교회들이 세워졌지만은 조금 더 뒤로 가보면 고린도전서 같은 경우도, 고린도전서 전도 후서 이렇게 보면, 아, 고, 교회들이 그, 어, 나타나는 그 은사들의 모습이, 그 은사들의 모습이 이렇게 분쟁의, 분쟁으로 나타나는 어떤 그런 것들을 우리 성경에서 볼 수가 있어요. 그래도 고린도전서는 아, 이렇게 에이디 오십 년경에 요때 이렇게 기록이 되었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기록되어 온 것을 우리가, 어, 알고 있는데, 어, 한참 삼십 년에서 육십 년 사이에 성령 은사로 교회들이 이렇게 부흥해서 세워졌지만은, 어, 요 고린도전서, 어, 에이디 오십 년경에 보면, 어, 기록들을 보면 이 은사들로 나타난 세워지는 교회들 속에서 분쟁이 일어나는 어떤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어요. 예, 분쟁이. 교회들이 분쟁, 분쟁이 일어나는 어떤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다는 거죠. 이것은 은사들이 잘못 사용되었을 때, 예, 이런 분쟁의 모습들을 낳게 되었던 거죠. 아, 일부 사람들은 이런 영적 교만으로 인해서 이런 분쟁을 낳게 되는데, 어, 사도 바울도 어, 고린도전서에 보면 이게 방언을 잘못 사용하는 부분들, 어, 이런 부분도 이렇게 지정하고 어, 있습니다. 어, 나중에 이렇게 그 고린도전서 이렇게 은사장, 예, 은사장들에 대해서 어, 더 이렇게 그 어, 나눠볼 수 있는 어떤 그런 기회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어, 이 한참 성령 역사로 이렇게 은사들로 이렇게 교회들이 세웠지만 그 속에서 은사들이 잘못 생기면서 이렇게 분쟁이 발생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예, 분쟁이 발생. 아, 자, 우리가 여기서 볼 때, 이런 문제도 볼 때, 은사를 어, 어떻게 사용해야 되느냐 하는 문제가 중요하게 대두되는 거죠. 분명히 이것은 어, 교회를 세웠던, 교회 공동체를 세웠던 능력들인데 잘못 사용됨으로 인해서 어, 이런 부작용이 일어나게 됐다는 거예요. 어, 저도 이렇게 이런 은사 부분에 있어서 어, 처음에 은사에 대해서 이렇게 잘 어, 다루지 못하고 어떤 큰 경험을 못했을 때에는 어, 상당히 이렇게 많이 당했던, 예, 많이 당했던 사례들이 있어요. 어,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 은사자들이 이렇게 잘못 은사를 사용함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신앙에서 오히려 무너져가는 어떤 그런 모습들을 어, 보게 됩니다. 어, 어, 전에 그 우리 어, 복음 가수 소향, 예, 저는 이 소향 씨 그 노래를 참 좋아하는데 이분이 전에 한번 이렇게 그 간증을 하는 것을 한번 들어봤습니다. 간증을 하나 들어봤었는데 <clears throat> 이 소향 자매가 이렇게 그 복음 성가에 대해서 또 이렇게 노래를 정말 하나님께 받은 엄청난 달란트잖아요. 이게 달란트. 예, 엄청난 달란트잖아요. 그런데 이 달란트를 이 소향 자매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받았을 때 그것을 참 지혜롭게 사용하는 모습들이 참 이게 감동스럽더라고요. 예. 어, 처음에 어, 이 그 소향 자매가 그 주님 앞에 받은 이 어, 정말 목청, 목청으로 주님을 이렇게 목소리로 찬양으로 주님을 찬양하는 어떤 그런 어, 은사를 받고 많은 찬양을 이렇게 했을 때 어, 정말 많은 어떤 콜들이 왔대요. 이게 이 소향 자매가 아, 정말 이렇게 세상적으로 어떤 그 나가서 이렇게 그 노, 목, 노래를 잘 부르니까 정말 얼마든지 뜰 수 있는 어떤 그러한 길들이 다양하게 열려 있었던 거죠. 그런데 어, 처음에는 그 이 소향 자매가 그것들을 다 거절했다는 거예요. 예, 다 거절하.
그절하고 오직 복음으로만, 오직 복음으로 주님을 찬양하는 그런 노래만, 아, 그런 복음성가만 어, 교회 무대 안에서 어, 이렇게 찬양을 했었다는 거죠. 예. 그런 은사들이 처음에 주어졌을 때 처음에는 그것들을 잘 어, 다루어낼 수 있는 심령을 먼저 겸비했던 거죠. 어, 그리고 어제는 그 은사를 저는 어, 충분하게 아, 내가 이제는 이걸 어, 다룰 수 있는 어떤 그런 어, 어떤 마음이 준비되었다 했을 때 어, 소양자매가 이제는 어, 이렇게 세상 무대에 나가서도 예, 그 노래를 하는 어떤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는데, 이제는 그 소양자매가 아, 세, 세상 무대에 나가서도 세상 노래도 부르면서 또 그 가운데 전도하는 어떤 그런 아, 이미지도 이렇게 하는 것들을 보면서 참 이게 처음에 받은 은사들을 잘 이렇게 어, 사용할 줄 안다는 어떤 그런 마음들을 제가 이 소양자매의 간증을 통해서 어, 이렇게 <clears throat> 좀 많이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어, 저도 처음에는 이렇게 그 아, 아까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저에게도 이렇게 은사에 대해서 예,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어, 일들이 많이 있었는데 처음에는 정말 어, 많은 어떤 혼란도 겪고 그런 부분들에 인해서 어, 상처도 많이 받고, 근데 어느 정도 이제는 좀 이렇게 훈련이 어, 주님 앞에서 후-, 어, 주님께서 이 어느 정도 이렇게 은사들을 다룰 수 있는 어떤 그런 훈련들을 좀 많이 이렇게 해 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좀 이렇게 이 은사들을 좀 논할 수 있는 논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마음의 어떤 그런, 어, 준비들을, 어, 시켜 주셨다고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어, 어쨌든 이 그 초대교회 당시 이렇게 은사들로 인해서 분쟁들이 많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아니, 그 뭐 분쟁이 그렇게 많이 일어나면, 논란이 이렇게 많이 되면 안 쓰면 되지 않느냐. 예. 안 쓰면 되지 않, 안, 안 쓰면 되지 않겠어요? 그런데 어, 여러분들도 이렇게 실제 복음의 현장에서 이렇게 증거하시는 어떤 그런 경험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도 아시겠지만은, 실제 이 영혼을 구원하는 현장은 있잖아요. 예, 영혼 구원. 이 영혼을 구원하는 현장은 능력 대결이에요. 예, 능력 대결이에요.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성령의 능력이 없으면 영혼 구원하는 거, 예, 이건 정말, 어, 너무나도 어려운 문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필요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런 은사들을 주셨다는 거예요. 예. 그렇지만은 이 은사들을 잘못 사용함으로 인해서 이렇게, 어, 분쟁이 일어나는 이런 모습들이 이 초대교회 당시에 있게 되었다는 거죠.